번도 여전히 그래프를 풀 수 있는데 그래프보다는 사실 여기는 식이 더 편하기도 하고 그래프가 궁금하면 이건 개별 질문 부탁해. 자, 우선 가보면은 자, 얘를 영으로 만드는 기준값 삼이지. 그러면은 우리는 x가 삼보다 커지면 이 안 내부 값이 음수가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x가 삼보다 클 때 얘는 음수가 나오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올 거란 말이지. 그래서 십 빼기 x가 되겠고, 자, 요 식을 정리해서 이제 보시면은 x는 이분의 십삼보단 작거나 같습니다 라는 첫 번째 식이 나올 거야. 그리고 마찬가지 얘가 x가 여기서 삼보다 작아버리면은, 작거나 아니면 영, 삼이 돼버리면은 얘의 값이 영 또는 양수가 되는 거니까 그대로 나오겠지. 그래서 x가 삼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삼 빼기 x가 십 빼기 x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얘는 xx 날라가면은 우리의 부등식이 삼은 십보다 항상 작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 삼보다 작은 모든 x에 대해서는 성립하겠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은 자, 여기는 이제 앞에서 조심해야 될 거, 얘까지 정리되기 때문에 실제 이 범위는 삼보다는 크거, 삼보다는 크지만 이분의 십삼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나오는 거고, 자, 이 범위에서는 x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몽땅 성립하니까, 자, 얘네들을 합쳐버리면 최종 범위는 x가 이분의 십삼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결정이 되는 거야. 근데 얘를 만족시키는 이제 양의 정수만 찾으라고 했으니까, 자, 얘가 대충 육 점 뭐씩이겠지? 그러면은 아, 양의 정수 일부터 우리는 육까지 총 여섯 개가 나오겠구나 라고 마무리를 지으면 되겠지.